안녕하세요. 오늘은 신명기 30장 말씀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30장 말씀도 이제 오늘 이제 구조는 대단히 단순합니다. 모세가 먼저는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의 이 속성과 관련된 이제 말씀을 선언을 하고, 그 이후에 생명과 복, 그리고 사망과 저주, 이것 중에서 너희가 무엇을 선택해야겠는가 라는 이제 질문을 던지면서 당연히 하나님을 믿고 순종해야 한다라는 이제 결론을 이제 도출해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다만 좀 특이한 점은 뭐냐? 30장의 이제 초반부 말씀에서 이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에 대한 증거라는 말씀이 과거를 근거하고 있지 않고 미래를 근거로 해서 그렇게 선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즉 율법 아래에 있는 이 백성들은 어쩔 수 없이 타락을 할 것이고 지키지 못해서 그런 거죠, 율법을. 그래서 이방 족속의 나라로 이제 붙들려가서 쫓겨남을 당하게 돼서 약속의 땅에서 쫓겨나게 되는 것이죠. 포로로 잡혀가서 살게 될 것인데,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 하고 이 백성들이 회개케 하실 것임을 하나님께서 이제 그렇게 하실 것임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이죠. 그러니까 즉 뭡니까? 사실은 이게 미래지향적으로 예언의 형태로 이제 주어진 말씀이기도 하고 미래 그렇게 될 건데, 이게 과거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그 모습이 그대로 반복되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제가 전에 분명히 아담이 타락했을 때 원래 이제 모든 인류는 다 죽어야 됐다. 죄를 졌기 때문에 그렇게 돼야 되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은혜로 아담 이후에 나올 후손 중에 이제 택한 자를 정하시고 그들이 믿음으로 구원받게끔 하나님께서 예정하시고 정하셨다. 그러니까 원래는 다 죽어야 됐고 다 망해야 됐으나 그 중에 일부를 살려두기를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은혜가 풍성하심을 보여주셨는데, 이게 그대로 반복되는 것입니다. 원래 그 약속의 땅에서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 족속들은 완전히 멸망을 당해도 할 말이 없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그래도 이 중에서 은혜로서 역시 포로로 잡혀간, 나중에 이제 바벨론으로 이제 결국엔 잡혀가게 되죠. 이 백성들 중에서도 역시 일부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기억나게 할 것이고, 이 말씀을 기억하게 된 백성은 과거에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은혜를 베푸셨는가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하게 될 것이고, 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회개케 한 백성을, 그리고 또 믿음으로 반응하는 이 백성을 다시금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아담의 불순종 때도 원래는 다 망해야 됐는데 다 멸하지 않으시고 살려둘 백성을 남겨두신 것처럼, 여기 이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인데 마침내는 이들 중에 역시 이들이 다 망하지 않게끔 일부는 믿음으로 반응케 해서 회개케 하셔서 약속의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이 얼마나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이시냐라는 것을 이제 이 모세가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놀라운 일이죠. 그러니까 이제 뭐 이런 겁니다. 바벨론으로 끌려갔던 백성 중에 이제 그 믿음과 신앙을 충실히 잘 지켜가는 백성들 중에서 말씀이 자꾸 떠오르게 되면서, 아, 그랬지. 난 지금 포로로 잡혀서 이렇게 비참하게 노예 생활을 하고 있지만 과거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그리고 율법을 잘 따랐을 때 시절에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약속의 땅에 두시고 얼마나 풍성의 은혜를 베푸시면서 잘 먹이고 입히셨고 자유하게 하셨는가. 그때를 생각하면 우리가 너무도 잘못했도다. 우리가 이렇게 포로로 잡혀가서 고통받는 것은 우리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은 것이고 우리는 도무지 하나님께 드릴 말씀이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 부요하신 분이시니까 하나님께 기도를 드려야겠다. 하나님 부디 우리를 이렇게 포로되고 노예되고 종된 상태에서 건지셔서 다시금 예전에 우리를 사랑하셨던 그때의 상태로 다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라는 기도를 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미리 예언적으로 모세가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사실 신약의 복음서에서도 분명하게 비슷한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탕자 이제 그 비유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아버지의 재산을 먼저 떼어달라고 하는, 그러니까 아버지가 죽기를 바란다는 표현과 다를 바가 없는 그런 표현을 하면서 재산을 떼어가서 지 멋대로 이방 땅에 가서 다 탕진하고 나서 이제 아주 비참한 상태가 되었을 때 뒤늦게, 아, 아버지와 함께 있었을 때 내가 얼마나 부유하고 은혜를 누리면서 즐겁게 잘 지냈는가 이러면서 회개를 하면서 돌아가는 모습이 나오죠. 그대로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모세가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아담 때도 원래는 다 멸해야 됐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중에 일부를 남겨주셨고, 이 이스라엘 백성이 타락해서 이방 족속에 끌려가서 잡혀가서 벌을 받게 될 때도 원래는 다 죽어도 할 말이 없는데 이 중에서 믿음으로 반응케 하는 일부를 남겨두셔서 다시금 그러니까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온전히 멸하지 않으시고 남겨두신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오늘날에도 유다 족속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 이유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본래는 우리가 다 멸망당하야 마땅하지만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그리고 말씀을 기억해서 다시금 회개케 하고 관계를 회복시켜서 다시금 복을 누리게 만드시는 그 하나님, 이거를 기억한다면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떠오르게 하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기도케 하는 이 모든 작용들이 얼마나 은혜스러운 일이고 복된 일인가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나중에 이제 보시면 알게 되시겠지만 그 바벨론에 이제 포로로 잡혀갔을 때도 이 포로로 잡혀간 백성들 모두가 다시 약속의 땅으로 돌아온 게 아니에요. 이 중에 일부만 불편함을 무릅쓰고 믿음의 눈으로 약속의 땅을 그 힘든 여정을 거쳐서 돌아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다시 교제가 회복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이제 잠시 동안이나마 벌어지는 뭐 이제 그런 상황을 누렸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 이동하고 다시금 파괴된 예루살렘을 재건하고 이런 것들은 굉장히 혹독한 과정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이 모든 과정은 하나님께서 은혜와 자비가 너무 풍성하셔서 우리를 온전히 멸하지 않으시고, 인간은 하나님을 버리고 툭하면 타락해서 계속 죄악된 길로 걸어가고 그때마다 저주가 임해서 벌을 받는 그런 형태를 반복했지만 하나님께서 버리지 않으셨기 때문에 이들 중에 일부가 믿음으로 반응하게 돼서 계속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살아남게 하셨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 평소에도 부지불식간에 자꾸 말씀이 기억나고 기도를 하게 되고 또 하나님을 더 알고 싶다라는 그 마음이 주어진 상태라고 한다 그러면 이것은 일종의 구원의 표징이라고 볼 수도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너를 결코 버리지 않으신다라는 뜻을 보여주고 계신다. 내가 너에게 은혜와 자비와 긍휼을 베풀고 있다. 원래 이전 때부터 너의 조상 때부터 너희는 완전히 망해서 없어져도 할 말이 없는 것이지만 지금 내가 여전히 너에게까지 은혜를 베풀고 있고 세상 곳곳 하늘 땅 어디 끝에 놓였을지라도 내가 너를 주목하고 있고 말씀을 기억하게 하고 있고 기도케 하고 회개케 함으로써 너와 언약의 관계를 끊지 않고 계속 내가 너를 이끌고 있다라는 것을 이제 확인시켜주고 계시고, 이것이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임하고 있다라고 한다 그러면 너무 복된 것이다. 비록 세상이 무시하고 어려움을 주고 별거 아닌 사람처럼 볼진 모르겠지만 어쨌든 보이지 않는 영적인 시선에서 봤을 때는 가장 큰 은혜를 누리고 있고 가장 부유한 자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내용을 근거로 이제 오늘 앞에 있는 이스라엘 이 본문 앞에서, 본문 내용 안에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리고 이후에 있는 모든 믿음의 이제 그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반복해서 묻고 계시는 본문이 이제 30장에 볼 수 있겠습니다. 묻고 있는 그 내용은 당연히 이걸 네가 지금 깨닫고 은혜를 누리고 있다라고 한다 그러면 생명과 복과 화와 저주 중에 어떤 걸 선택할 것이냐? 당연히 생명과 복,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순종함으로써 말미암는 하나님과의 교제의 기쁨을 누리는 그 선택을 해야 된다 라는 것을 선언하는 장이 이제 신명기 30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14절에서는 분명히 이렇게까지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디서 힘들게 멀리서 구할 것이 아니라 내 입과 내 마음에 이미 있다. 멀리 있지 않다 라고 선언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말씀과 함께 가까이 동행하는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놀라운 축복을 누리고 계시다 라는 내용으로서 오늘 30장을 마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